오늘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너희들 절대로 헛되이 받지 말라. 이 말씀은 뭐예요? 절대로 너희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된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끝까지 감사하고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그랬습니다. 배도하는 일이 있다. 다시 말하면은 멸망의 사람, 불법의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인가 하니 너희 중에 많은 사람이 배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의 행위입니다. 먼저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갖다가 망각하고 배도하는 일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육 장 일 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다 보니까 나중에 배도하는 일이 생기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늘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해야 될 게 무엇인가 하니, 아, 배은망덕하지 말자. 절대로 배은망덕하지 말자. 배은망덕하거나 배도하면 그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아버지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가 뭔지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은혜라는 말을 많이 써요. 뭐 하나님의 은혜, 뭐 부모님의 은혜, 아, 나 오늘 우리 오늘 은혜 많이 받았어, 이런 말들 흔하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은혜가 뭔지 은혜의 특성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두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한 가지 특성은 무엇인가 하니, 은혜는 거저 베푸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베푸는 것이 은혜예요. 그러니까 만일에 누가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 거야 그러면서 어떤 대가를 요구하면 그것은 절대로 은혜가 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아무 조건 없이 베푸는 게 은혜예요.
이 아무 조건 없이 베푸는 은혜 중에는 일반적인 은혜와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은혜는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이 이 땅에 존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소위 말하는 자연적인 환경을 일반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태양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 땅의 피조물들은 태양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세요. 그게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나무든 뭐 짐승이든 할 것 없이 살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숨 쉴 수 있도록 공기를 주셨어요. 이런 모든 것들, 소위 우리가 말하는 자연이라는 환경, 그것을 갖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은 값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냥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은혜를 갖다가 일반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일반 은혜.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의 일반 은혜를 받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모든 만물들아 하나님께 감사하라. 더군다나 사람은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더욱더 하나님께 주신 일반 은혜를 감사하고 살아야 됩니다. 특별 은혜는 뭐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신 은혜예요. 특별한 거예요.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언약 관계를 통해서 맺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특별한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구약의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말씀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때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혜를 받는 삶을 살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팔 절에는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특별한 은혜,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를 받은 자를 갖다가 특별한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도 또한 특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백성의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이걸 특별한 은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이 은혜는 둘 다 거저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반 은혜를 받는데 어떤 대가를 지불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특별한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 앞에 대가를 지불한 것이 없습니다. 자, 일반 은혜나 특별한 은혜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첫째, 그냥 주시는 것이다. 그런 약점이 있죠. 그냥 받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갖다가 쉽게 저버리는 실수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배은망덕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받다 보니까. 우리는 뭔가 대가를 지불해야지만 내가 받은 것이 받은 걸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냥 받은 것은 값어치 없게 여기는 그런 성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일반 은혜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무슨 태양을 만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비를 만들 수 있습니까? 공기를 만들 수 있습니까? 없어요. 특별한 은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오시라고 해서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반적인 은혜나 특별한 은혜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건데 하나님 입장에는 상당히 그것이 귀한 거였어요. 어떻게 귀하냐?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 일반 은혜나 특별한 은혜나 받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는 아주 중요한 은혜였습니다. 우리는 항상 있으니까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저 태양이 항상 떠 있으니까 귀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항상 때가 되면 비가 오니까 귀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코만 들먹거리면 쉴 수 있는 공기가 있으니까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목숨과 직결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땐 처음에는 감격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믿고 있다 보면 어느새 그 감격이 사라집니다. 귀하게 여기지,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여러분들은 지옥 갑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여러분들은 마귀의 종으로서 그 마귀의 운명 가운데 여러분들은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심령 속에 영접을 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우리가 성령을 받음으로 우리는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완전히 바뀌어진 삶을 우리가 살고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은혜를 망각하고 살 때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라는 것은 그냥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특성은 뭐냐? 은혜라는 것은 은혜를 주시는 분, 시혜자가 수혜자, 은혜 받을 사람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한, 귀한 줄 알아야 돼요. 자, 일반 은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않고 다 주십니다. 그러나 특별한 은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선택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너희는 내 백성이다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하나님은 언약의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선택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은 은혜를 특별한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갖고 저와 우리 모두의 죄를 대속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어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으라고 하셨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에 순종을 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입은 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라는 사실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의 삶은 어떻게 되느냐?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요.
특별한 선택을 받은 사람들과 하나님은 언약의 관계를 맺고 그때부터 그 언약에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내가 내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을 받는 순간부터 그때는 내가 내 마음대로 했던 그런 삶이 삶을 버려야 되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언약의 특별한 관계를 맺으시니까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자기 육신의 생각, 자기 집안적인 생각 다 꺾어버리고 그때부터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의 삶은 누가 인도하시느냐? 말씀이 인도하는 삶이 된 거예요. 즉 말씀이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 살았기 때문에 그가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선택하시고 노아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홍수로 심판할 것이다. 그러나 너는 내게 은혜를 입었으니 너는 지금부터 산에 올라가서 잣나무를 베어서 방주를 만들어라. 노아가 그때부터 자기 육신적으로 하고 싶은 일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부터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니까 그 말씀이 노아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결국 홍수에서 구원을 받게 하는 그런 삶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별한 선택을 받고 살아가는데 그때부터 그때부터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따라 사느라고 오늘 거룩한 주일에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까는 예배위원들 모였을 때 잠깐 얘기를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주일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야, 그 주일은 그 뭐 안 지키면 뭐 어? 구약에는 사람을 다 죽여버렸던데 그거 하나님을 위한 거야 뭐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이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을 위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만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 법이 있을 때 법을 지켜야지만 법의 보호를 받고 살아갈 수 있듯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을 갖다 우리가 지켜야 우리가 그 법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법이 무슨 대통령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법은 국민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법을 지키면서 오늘 하나님을 위해지. 천만의 말씀, 하나님에게는 그런 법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안식이 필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거룩한 주일을 지키라는 그 계명은 이 땅에 사는 우리로 하여금 큰 강을 건너갈 때 그 강에는 쉬운 두 개의 징검다리가 있어요. 돌이 있어요. 그 강은 쉬운 두 개의 그 돌을 딛고 가야지만 그 강을 건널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으로 안전하게 인도하시기 위해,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주일이라는 그런 돌을 주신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음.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요 사람을 위한 것이니라. 우리는 이런 특별한 은혜를 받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엇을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혜를 받고 사는, 살고 있구나. 이것을 여러분들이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감사. 그냥 막 살면, 막 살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특별한 은혜가 나를 살린다는 사실을 믿고 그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함으로 기억하면서 살아야 우리가 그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갖다가 망각할 때, 배은망덕할 때 배도도 할 수 있고 또 망각할 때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는 그런 아픔을 겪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특별한 은혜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평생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 은혜만 기억하고 살아도 우리는 성공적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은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은 시시각각 하나님의 은혜를 잊게, 잊어버리게 하고 망각하게 하는 그런 삶의 연속이 우리를 얼마나 곤혹스럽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절대로 교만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신들의 하늘에 만들어 놓으셨던 천사장들 중에서 그 중에 루시엘이라는 천사장이 있었습니다. 루시엘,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십구 절에 그 루시엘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중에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루시엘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말씀하고 있는데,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었으며. 여러분, 제가 지금 봉독하는 보석을 다 본 사람이 없을 거예요. 기껏 본 것이 황금. 근데 황금은 제일 꼴찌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온갖 보석으로 하나님이 루시엘 천사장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손에는 소고와 비파를 쥐어줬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직분을 주셔서 루시엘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그러면 그 루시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야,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존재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다른 천사장들과 비교해서 가브리엘, 가브리엘은 가브리엘이라고 안 나와 있지 가브리엘에 대해서 구체적인 말씀이 없어요. 어떻게 만들어졌다? 없습니다. 가브리엘 활동만 나와 있어요. 미가엘, 맞아요. 미가엘도 마찬가지예요. 미가엘이 어떻게 만들었다? 그건 없어요. 미가엘 활동만 나와 있어요. 근데 이 루시엘 천사장만, 루시엘 천사장이 아름답게 만들어진 모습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루시엘 입장에서 다른 천사장보다 특별히, 특별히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받은 거죠. 그죠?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가 감사함으로 끝까지 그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그가 어떤 생각을 했느냐? 자기 마음에, 자기 마음에 내가 하늘에 올라 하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내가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례하도다. 이 말씀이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으면은, 특별한 은혜를 입었으면은, 그가 겸손하게 그 은혜에 감사하고 있으면은 그는 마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만들어 놓으신 그 특별한 은혜를 그가 망각하고 가장 높은 뭇별 위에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거예요. 배은망덕한 거예요. 배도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가 마귀가 되어서 흑암 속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옥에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끝까지 기억만 하고 있었더라면 그런 지옥의 나락에 떨어지지 않아도 될, 됐을 텐데 교만했어요. 교만했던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특별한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특별한 은혜를 갖다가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감사할 때는 우리가 내 마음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입술로 감사하는 거예요. 찬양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몸으로 또 물질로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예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던 마리아는 자기가 평생 벌어모았던 그 옥합을 깨서 향유를 갖다가 예수님 발에다 부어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했어요. 이렇게 감사를 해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감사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동안 수도 없이 어려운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지금도 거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도 없는 어려움을 갖다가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거 아니었어요. 어려움이 생기면 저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 뭐를 생각하는 거 아니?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만 감사해요. 다른 건 감사 안 합니다. 다른 건 감사할 필요 없어요. 왜? 그게 제일 큰 은혜니까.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죽게 하시면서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나 같은 걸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 죽어도 저를 천국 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고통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저는 하나님 품 안에 안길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특별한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랬더니 앞에 안 보이던 어려움, 어려웠던 모든 환경들을 하나님이 다 이겨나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제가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 감사, 감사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걸 감사해야 우리가 배은망덕하지 않을 수 있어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런가 하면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부모님이 또 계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 앞에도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위해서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건 자식의 도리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나에게 조건 없는 은혜를 베풀었을 때 그 조건 없는 은혜를 갖다 간직하는 방법도 그 사람에게 감사하는 겁니다. 부모님의 은혜를 가슴속 새기면서 부모님 은혜에 감사하는 삶. 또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조건 없이 은혜를 베풀었을 때 그 조건 없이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방법도 감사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조건 없이 은혜를 베풀어줬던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선생님이든 부모님이든 친구든 관계없어요. 계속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감사하게 되면 어떤 좋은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감사할 조건을 더해 주십니다. 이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감사할 조건을 더해 주세요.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이게 비결이에요. 이런 비결. 여러분 꼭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지 않으면 하나님, 하나님과 관계뿐이 아니라 부모님과의 관계도 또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과의 관계도 다 소원해지게 돼 있어요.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은 당시 장로들이 어떤 말을 유행시켰는가 하니 고르반, 이런 말을 유행시켰어요. 그런 유전을 만들었습니다. 고르반은 무엇인고 하니 너희들 하나님께만 감사하면 돼. 부모님에게 감사할 필요 없어. 하나님께만 감사하면 부모님에게 감사한 게 다 인정받는 거야. 이 말이 고르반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들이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무슨 예물 갖다 드리면 된다고 이런 식으로 살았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걸 책망하셨습니다. 너희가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한다? 그건 인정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장로들의 유전은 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계명은 네가 우습게 여기는구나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늘 감사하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 값없이 여러분을 키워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혹시라도 대가 없이 은혜를 베푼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도 감사하면서 평생을 감사의 삶이 더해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